자, 여기서 이 점에서 만약에 이런 거예요. 3차 방정식이 이렇게 있는데, 3차 함수가 있는데, 여기가 1,4라고 되어 있다면 1,4, 요 점이요. 그럼 1,4에서의 이 접선의 기울기가 얼마라는 거야? 3이라는 의미는 f'1의 값이 3이라는 갖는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뭐 먼저 f'(x 값을 구하셔야 돼요. f'(x라는 것은 얘를 미분하면 3x의 제곱 플러스 2ax 플러스 2. 그래서 이곳에 f'(x에 1 집어넣으면 2가 3이라는 값을 갖고요. 그러면 a는 마이너스 1이 되겠네요. 그쵸? 자, a 값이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되는 거죠. 자, 근데 fx라는 값은 x의 3승 마이너스 이제 x의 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b인데, 자, 우리가 이제 b 값을 찾기 위해서는요, 어떤 점? 이 함수가 어떤 점을 지나? 1,4라는 점을 지나는 거죠. 그럼 y 값은 4가 되겠고, 1 마이너스 1 플러스 2 플러스 b 없어지고요. B 값은 2라는 값을 가질 수 있겠네요. 그쵸? 자, 여기서 보시면 이 함수가 주어져 있고요. 하나의 함수가 주어져 있고, 이 두 점에서의 접선이 서로 평행하다. 그럼 3차 함수는 나중에 이제 그리는 방법이 알 거거든요. 이렇게 그려져요. 얘가 최고차항 양수라면요. 최고차항이 음수라면 반대로 그려지고 이렇게 이런 형태로 그려지거든요. 그래서 여기 최고차항 양수라면 지금과 같은 형태의 그래프를 그리는데 1,4하고 저도 1,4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지만은 1,4하고 2,1 그러면 x가 여기가 2,1 했을 때 기울기가 만약에 이거였다면 1,4에서도 기울기가 요거랑 같은, 얘랑 똑같은 요 점이 존재한다는 거죠. 두 개의 점에서 기울기가 같다는 거죠. 기울기가 어떻게 서로 평행하다는 것은 기울기가 같다는 의미니까. 그러면 우리가 f'1의 값하고 f'2의 값이 서로 같다라는 의미입니다. 자, 그럼 이걸 풀어주면 되는 거니까 f'(x를 먼저 구하겠습니다. f'(x는 6x의 제곱 플러스 2ax 플러스 b. 첫 번째 f'1 값을 구하시면 6 플러스 2a 플러스 b, 이 값이 같은 거고요. 자, 그 다음에는 어떤 거? 이 값하고 f'2, f'2 값을 구하면은 여기다 2, 4, 6, 4, 24 플러스 4a 플러스 b, 이 값하고 이 값하고 서로 같은 거예요. 그러면 2a 플러스 b 플러스 6은 4a 플러스 b 플러스 24. 그래서 얘랑 얘랑 없어지고요. 여기가 2a가 되겠고요. 넘어가면은 24, 마이너스 24 플러스 6이 되면 마이너스 18.
마이너스 18. 그러면 2a가 그래서 a가 마 9. 자, a가 마이너스 9니까 다시 fx를 쓰면요. Fx라는 값은 2x의 3승 마이너스 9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두 개의 값이 나오잖아요. 그쵸? 근데 이 두 개의 값을 어떻게 구해야 돼요? 요 점, 이 두 개의 점 f에 1일 때 4가 된다는 거, f가 2일 때 1이 된다는 거. 그러면 미지수 두 개, bc, 식 두 개, 연립방정식 풀 수 있다는 거예요. 그쵸? 풀어보세요.